네. 어, 저희 방사선 치료는 그 폐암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고에너지의 방사선을 이용해서 암세포를 파괴하거나 암세포 종양의 크기를 줄이는 치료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암세포가 정상세포보다 이게 방사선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서 손상을 입고 증식을 멈추거나 중계되는 효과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이게 디엔에이를 손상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그 세포 분열과 증식을 막고 그래서 암을 치료하는 효과를 나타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상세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보통은 횟수를 분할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 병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뭐 초기에는 한 다섯 번 정도 나눠서 분할 치료를 하게 되고 그 좀 그 병기가 진행된 경우에는 그 한 서른 번 정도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폐암에서 방사선 치료의 적응증은 그 이게 비소세포성 폐암과 소세포성 폐암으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비소세포성 폐암일 경우에는 그 이게 일기일 때 그 수술 위험성이 높거나 수술을 거부하시는 분들, 나이가 많거나 뭐 심장 기능이 안 좋거나 폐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이 그, 그 초기에 방사선 치료를 해볼 수 있는 분들이고요. 그리고 좀 더 진행된 경우에는 그, 그 임파선 전이가 좀 많이 되어 있는 경우에, 그럴 경우에 그 삼 기, 아, 티쓰리거나 또는 티포일 때, 그럴 때 그 절제하고 난, 나서 뭐 수술 전이나 수술 후에, 수술 후에 그럴 때 좀 그 radiotherapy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술 대신으로 좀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이게 종격동 림프절 전이라고 좀 그 기관 쪽에 예, 전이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럴 때는 수술 대신에 쓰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수술하고 난 다음에 종격동 림프절 전이가 확인되었을 경우에도 그 추가로 방사선 치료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식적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 병기가 좀 더 진행된 경우에 그럴 때 뼈나 뇌 같은 경우에 전이가 되어 있을 경우에 이런 환자들에 대해서 그 증상을 완화하는 목적으로 그 방사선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뼈에 전이가 돼 있으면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뇌에 전이가 있으면은 뭐 두통이나 어지럼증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 그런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세포성 폐암일 경우에는 항암 치료를 하고 나서 그 반응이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이 소세포성 폐암은 뇌로 전이를 잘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뇌 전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뇌에다가 방사선 치료를 해주면은 더 그, 어, 치료 반응을 좋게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어, 예방적 목적으로, 어, 두, 그 뇌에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방사선 치료를 할 때는 그 씨티를 찍을 때 이 호흡에 그 연동시킨 씨티가 있어서요. 그래서 그 여러 컷을 찍거든요. 보통 찍으시는 씨티에 비해서 여러 컷을 찍어서 그래서 그 호흡에서 보통은 그 어떤 일정한 부분 이십에서 칠십 정도? 이 정도를 잡아가지고 거기서만 방사선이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 환자분에 따라서 좀 호흡이 잘 조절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뭐 일부분에서만 이렇게 방사선이 들어가게 하는 걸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영상유도 방사선 치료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보통은 이 중간에 있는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라는 기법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예전의 치료에 비해서 그 다른 부분에 들어가는 선량을 좀 더 줄여줍니다. 여기 심장이나 폐 같은 곳에 들어가는 선량을 좀 더 줄인 것을 볼 수 있고, 어, 그 우리나라에는 두 군데만 있지만 이 양성자 치료라는 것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더 선량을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폐암의 방사선 치료는 뭐 비소세포성 폐암이나 소세포성 폐암에서 모두 사용될 수 있고, 그렇지만 뭐 수술을 대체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 모든 환자에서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 한 절반 정도 환자에서 필요할 경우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소세포성 폐암의 종류는 이미 보셨겠지만 뭐 편평상피세포암이나 선암, 대세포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편평상피세포암은 방사선에 조금 더 잘 듣는다고 알려져 있고, 선암도 그렇지만 뭐 방사선 치료를 잘 할 수 있는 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방법이 크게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모두 방사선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할 수 있고요. 그 비소세포성 포-, 폐암일 때 그 병기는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일기일 때는 그 임파선 전이가 없는 경우입니다. 그, 그때 그 방사선 치료를 그 좀 횟수를 다섯 번 이하로 하는 정위적 체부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은 이 한 칠 센티미터 이하 정도의 사이즈면은 그러면 방사선 치료를 짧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임파선 전이가 있고 뭐 병기가 더 진행되면은 삼 기가 되는데요. 이때도 뭐 필요한 경우에 방사선 치료를 항암제와 함께 보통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 기일 경우에도 뭐 통증이 있거나 뭐 필요한 경우에 방사선 치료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양이 있을 때 그 근처에만 그 임파선이 일부 있을 경우에는 그럴 때는 수술적 절제도 잘 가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기관 쪽으로 간 엔투라고 하는 병기가 되면은 이럴 때는 수술을 하는 것이 쉽지 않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 그 항암제와 방사선 치료를 사용해서 모두 포함해서, 어, 동시 항암 화학 방사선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의 과정은 일단은 몸을 고정하고 난 다음에 씨티를 찍게 되고요. 찍고 난 씨티를 바탕으로 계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환자가 치료하러 오시면은 일단 자세를 잡게 되죠. 이게 기존의 씨티랑 그 지금 오셨을 때 찍은 씨티랑 비교를 해가지고 위치가 잘 맞는지를 확인하게 되고 그 과정을 거친 후에 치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기일 때 그 정위적 체부 방사선 치료를 하시는 경우를 보시면 그 여기 병변이 하나가 있으면은 여기에 대해서 그 여러 각도로 어, 빔을 쬐서 어, 한 번에 많은 선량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보통은 십 그레이 이상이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데요. 제일 처음에 나왔던 보고 같은 것은 뭐 십팔 그레이씩 세 번 줬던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 뭐 삼 년 국소 제어율이 뭐 구십 퍼센트 정도였고 삼 년 그 전체 생존율이 오십오 점 팔 퍼센트 정도였다라고 해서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이후에는 뭐 이런 일기 암에서도, 어, 이천 년 이후부터, 어, 방사선 치료가 많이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삼 기 항암화학 방사선 치료가 필요한 경우를 보시면 그 림프절 전이가 이런 중앙부 쪽에 있을 경우에는 그, 그 항암 치료와 함께 그 방사선 치료를 같이, 예, 들어가게 됩니다. 그럴 때는 이게 수술과 비슷한 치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이게, 어, 저희 병원에서도 많이 시행되고 있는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그 한 스물다섯 번에서 그 서른 번 사이로, 어, 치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런 그 항암화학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수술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이렇게 수술을 추가로 했을 경우에는 그 생존 기간 자체는 큰 차이는 없지만 무진행 생존 기간이라고 그 병이 더 진행하지 않고 살아있는 기간 측면에서는 더 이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응이 좋을 경우에는 수술을 추가로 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임 교수님께서 많이 얘기해 주셨지만 그 면역 항암제를 쓰는 경우가 최근 들어서 많이 있는데요. 이게 그 이천십팔 년쯤에 나왔던 논문인데, 어, 항암화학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이후에 그 면역 항암제를 주었을 때, 예, 그 무진행 생존율과 전체 생존율이 많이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그 필요한 환자들에서는 그 면역 항암제를 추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식적 방사선 치료는 이게 통증이 있는 경우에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통증 완화 목적으로 한 삼분의 이 정도 환자에서는 통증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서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뭐 통증 때문에 치료를 받게 되는 분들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뇌전이가 있을 때도 방사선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하나나 두 개 정도가 있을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해서 치료를 거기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좀 여러 개가 어, 퍼져 있을 경우에는 그 전체 뇌를 조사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그럴 때는 뭐 한 열 번 정도 치료를 하게 되고, 이때 뭐 기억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 해마는 덜 들어가게 하는 방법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어, 어, 초기의 폐암은 그 수술을 받게 되지만 이럴 때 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수술을 감당할 수 없는 환자에서는 방사선 치료를 시행할 수 있고, 특히 일 기일 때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기일 경우에는 그, 어, 수술 대신에 항암화학 방사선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이럴 때 뭐 이어서 면역 항암제를 할 수 있는 경우에는, 어, 더 좋은 치료 성적을 거둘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세포성 폐암일 경우는 특히 방사선 치료가 그 제한성 병기에서 많이 사용되게 됩니다. 이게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다른 조직이나 장기로 침투가 용이하고 그 진행 속도도 빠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이가 발생되어 있는 환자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병기를 이렇게 제한성 병기와 그 폐를 넘어간 확장 병기로 나누게 되는데요. 이 제한성 병기에는 항암화학 방사선 치료가 주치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그 서른 번에서 서른세 번 정도 치료를 하게 되고요. 제한성 병기 환자에서는 임파선과 뭐, 어, 종양이 있는 것 모두 포함해서 폐 안쪽에 있는 부분을 잡아서 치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면역 항암제를 쓸 수 있는 환자들이 있는데요. 그 환자들에서 면역 항암제를 사용하면은 그 이렇게 생존 기간이 증가했다는 보고가 최근 있었습니다. 작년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면역 항암제를 쓸 수 있는 환자에서는 그 면역 항암제를 이어서 시행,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세포성 폐암일 경우에는 전이가 없을 경우에도 이렇게 그, 어, 더 치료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 그 방사선 치료를, 어, 뇌에도 치료하기로, 치료하기도 하는데, 이때는 선량을 약간 낮춰줘서 열 번 정도 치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 확장성 병기일 경우에도 치료 반응이 괜찮았던 환자에서는 그 폐 쪽에 방사선 치료를 열 번 정도 치료를 해주면은 더 그 치료 성적 면에서 이득이 있었다는 보고가 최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런 분들에 대해서 폐에 대해서 방사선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세포성 폐암 환자에서는 그, 어, 방사선 치료가 항암화학 요법과 함께 병용하는 것이 원칙이고, 어, 이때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때 그 부작용으로는 면역 저하나 식도염, 방사선 폐렴, 심장 기능 이상, 폐기능 이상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세포성 폐암 환자의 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뇌전이가 있다고 해서 그때는 뭐 뇌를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반응이 좋을 경우에도 전이가 없을 때 전뇌 방사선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